카친의 피스 판화를 하나 전문으로 하는 갤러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피스 갤러리 그 관계자들이 뭐 판화를 찍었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제안을 해서 한국에서는 이제 단 이우환 선생님 한 분 판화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전 그쪽에서 그런 오퍼가 들어왔다는 것만으로도 뭐 되게 저한테 영감이죠. 제 작업 중에 이제 빨간색, 같은 빨간색이지만 약간 스타일이 좀 달라요. 한 개는 빨간색 그림에 흰색 배경이 흰색 그 갭들이 있는 작업이고, 그 흰색 배경에 빨간색 선처럼 이렇게 큰 메시 잡혀지는, 또 하나는 선들이 모여서 이제 하나의 또 군을 만드는 그런 세 가지 스타일인데, 그 세 가지 스타일을 <clears throat> 나눠서 시리즈로 이렇게 작업을 지금 할 것 같아요. 예. 결정적으로 학교 첼시 입학하고 첫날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제가 예전 작업했던 작업을 이제 쫙 보여주면서 이제 작업 설명하잖아요. 뭐 그들에게는 이미 별 중요하지 않는 그런 담론인데 초등학생 수준의 영어를 가지고 이게 얼마나 우습게 보였겠어요. 라고 작업뿐만 아니라 그 설명하는 자체가 너무 창피해가지고 등에 막 체육대를 당하더라고요. 그때 결정적으로 제가 이건 아니다. 그 서구 미술이 주류이거나 아니면 메인스트림이거나 설령 그렇다고 치더라도 내가 그들의 언어를 가지고 내가 내 얘기를 하면 아무리 아무리 세련되게 이야기하고 아무리 세련되게 해도 결국은 나는 그냥 그들의 추종자일 뿐이지, 정말 내가 자라온 정서가 있고 내가 자라온 환경이 있고 내가 자라온 문화가 있고 그거를 가지고 작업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했는데 계속 작업을 계속 시도를 했죠. 이제 뭐 이렇게 다른 작업을 시도하다가 마지막으로 제가 레더 시리즈 하기 전에 결정적으로 내가 어떤 느낌을 얻냐면, 결정적으로 모든 차이는 문화적 차이라든가 인종적 차이, 뭐 색깔의 차이 있는 것들은 결국은 자연의 차이라는 결론을 얻었어요. 그럼 과연 내 안에 있는 자연은 뭔가요? 유일한 세계 유일하게 분단된 국가의 아티스트라 했을 때 느꼈던 그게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그거가 이제 아까 말한 있을 때 야간 투시경에 와서 느꼈던 그 너무나 슬프고 비극적이지만 너무 아름답고 또 묘한 절묘한 충격 같은 이미지, 그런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것들 표현하고 싶었고 그 기억들. 또 하나는 이제 한국 자연이 사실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재밌고 굉장히 아름다운 금수강산이 맞아요. 사실 한국은 1년만 지나도 가면 바뀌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추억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장소에 대한 아름다운 추억이 사실은 실제는 근거를 하고 있지만 다 사라지고 없으니까 완전 비실제처럼 느껴지는, 어렸을 때 행복했던 그 장소에서 배를 뿌려달라고 했는데, 그 배를 뿌리고 연단 가기 전에 그걸 이제 인사하러 갔는데 그 마을하고 뒷동산하고 이게 해안선이 완전히 개발해가지고 이제 없어졌어요. 이게 마을집도 없어지고. 그래서 제가 굉장히, 굉장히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실질적인 충격은 그때 많이, 그게 제 마음속에 항상 그 한국 자연에 대한 기억을 할 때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 아름답고 너무 소중하고, 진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 어느 시기에 사라질지 모르는 기억으로만 남아있는 그런 두 가지가 이제 제가 제 가슴 속에 가장 큰 기억으로 남아있는 이제 자연에 대한 기억이더라고요. 시즌은 지금은 Between Red인데 다음 시즌 아마 Rainbow in Hell이 될 거예요. 여기 무지개가 어느 날 갑자기 뜬다고 생각을 하면 과연 그 지옥 속에도 희망이, 지옥은 영원히 평생 불 속에서 살아야 되는 사람들에게 희망이 있는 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지만 우리 삶과도 사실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좀 있다고 보거든요. 어떤 이에게 삶이 지옥일 수도 있고 어떤 이에게 삶이 무지개일 수도 있겠지만 그 두 가지가 같이 공존하는 세상이라고 봐요. 그 칼라는 너무나 아름다운 칼라로 보여지지만 그 안에 있는 작업의 구체적인 실제 풍경들은 결코 아름답지만 않을 거예요.